일억이라는 큰 돈이 있습니다. 일억으로 내가 건물주가 될 것인가, 또는 그냥 일억으로 전세에 내가 살 것인가, 또는 일억으로 아파트를 전세를 끼고 투자와 실거주를 분리하면서 전세를 끼고 아파트를 사두는 전략, 일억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일억으로 내가 건물을 매수할 수 있을까요? 실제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하지만 지방에 좀 극단적인 얘기긴 하지만 초극단의 레버리지를 써서 원룸 건물 하나를 매수를 하는 이런 제가 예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쪽으로 무조건 투자를 해라. 원룸을 일억으로 내가 자부담을 해서 대출이나 보증금을 끼고 매수를 해라라는 말씀이 아니고 이런 투자 방법도 있다라는 사례를 원룸주택 매물 현황표를 옆에 제가 띄워보면서 아, 이렇게 어, 건물을 내가 인수할 수도 있구나라는 예시를 가져와 봤습니다. 원룸주택 매물 현황이 있고요. 지역이나 이런 것은 제가 다 블러 처리를 해서 가렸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런 건물이 있고 각 이런 층마다 원룸, 투룸 이렇게 섞여 있으면서 전세와 월세가 섞여 있는 이런 구조죠. 그래서 총 예상 매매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삼억 오천만 원이고 보증금이 구천, 융자, 즉 대출이 일억 오천이 있고 월 수입이 이백사십육만 원에 내 실제적인 인수 가격은 일억이 조금 넘네요. 일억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원룸 수익률표가 연수익률이 십팔 점 오 퍼센트, 이자가 육 점 이 퍼센트 내고 있어 실제적인 내가 순월세는 백육십구만 원이 되어 있는 다가구 주택. 아, 일억으로도 지금 이런 가격에 매물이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알 수 없겠지만 제가 네이버 매물에 이렇게 검색을 해서 과거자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삼억 오천만 원이지만 일억으로 내가 원룸 건물을 내가 매수를 해서 월세를 받으면서 운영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방향이 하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봉천동에 위치한 전세 구천만 원짜리 매물, 원룸 전세입니다. 원룸 전세. 서울에는 일억이 넘는 매물도 상당히 많지만, 아, 이게, 아, 요 정도 구조, 방 하나에 냉장고 하나 있고 여기 싱크대 하나 있고 상당히 좁죠. 이런 지방에 있는 대구나 이런 광역시에 있는 이런 구천만 원짜리 이 정도 뭐 상상할 수 없는 투룸이나 쓰리룸 정도 전세 갈 수 있는 이런 돈이지만 서울에서는 천만 원짜리 전세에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구조밖에 안 되는 내가 아, 전세 임대 매물을 내가 할 수 있는 돈밖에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새삼 우리가 또 체험을 해보면서 그 전과 비교를 할 수 있는 이 정도 돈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호갱노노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대구에 필터를 걸어봤습니다. 일억 이내에 내가 갭으로 살 수 있는 최신축 아파트 어떤 것이 있을까 필터를 딱 걸어봤더니 여기 봉덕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남구 봉덕동의 앞산, 서한 이 다음이네요. 여기가 백이십팔 세대 상당히 적은 규모의 아파트고 이천십팔 년도 사월달에 입주했으니까 뭐 육, 칠 년 차 정도 되네요. 여기에 최근에 실거래가 기준으로 스물일곱 평입니다. 이십칠 평에 매매 가격이 거의 삼억, 전세가 이억 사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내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투자와 실거주를 분리하는 전략으로 어, 지금 아파트 대구에 많이 떨어졌으니까 여기를 내가 전세를 끼고 일단은 매수를 해두고 추후에 내가 실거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지금 나는 거주를 뭐 본인과 내가 살던지 또 다른 뭐 원룸이나 투룸에 내가 월세나 전세로 살면서 여기를 내가 전세를 껴두고 미리 사둔 전략으로 내가 투자를 해놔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런 선택이, 세 번째 선택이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세 가지 경우 중에서 누가 부자가 되고 누가 돈을 더 많이 벌 선택 중에 하나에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이 생각의 전환, 사고의 전환입니다. 어떤 얘기냐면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런 원룸을 투자를 하는 이런 전략이 있죠. 엄청나게 지금은 이런 원룸, 다가구, 뭐 오피스텔, 비아파트 쪽에 있는 이런 임대업을 하는 사람들의 상당히 시장 자체가 너무너무 어렵고 이런 전세나 월세 맞추기도 힘든 상황에다가 상당히 지금 세금적으로도 많이 올라가 있고, 이런 시기적인 이런 시각 자체도 최근에 있었던 원룸 전세다, 다가구 무슨 뭐 깡통 전세다, 뭐 빌라 사기다, 적폐 세력이다, 이런 여러 가지 악조건들이 이런 사회 전반적인 이런 상황에서 쭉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함부로 와 지금 원룸 같은 거 투자했다가 인생 망하는 거 아니야, 또 악성 임차인들 만나가지고 막 엄청나게 막 정신 멘탈 다 털리는 거 아니야 했다가 공실이 엄청나가지고 막 엄청나게 힘들어지는 것이 아닌가, 거의 복비 내고 세금 내고 아니면 임대하면서 여기저기 고쳐주고 도배 뭐 이렇게 장판 다 내주고 하면 내가 실질적으로 가져가는 거 하나도 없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청소해야 되고 관리해야 되고 사람 관리해야 되고 와 이거 너무너무 힘든데 저거 괜히 건물 인수 잘못했다가 완전 인생 망가지는 거 아니야? 여러 가지 모든 것이 다 악조건이 다 연결되는 이런 원룸이나 건물이나 이런 투자를 했을 때 내가 자부담 일억 정도 했는데 나중에 내가 더 악조건이 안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부정적인 요소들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런 욕을 먹고 비난을 당하고 손가락질 당하고 이런 나쁜 적폐 세력 같으니라고 건물주나 투자자나 악조건이 있는 가운데서 두 번째 선택할 수 있겠죠. 아, 나는 저런 식으로는 나는 돈을 못 벌겠다. 나는 뭐 관리할 능력도 없고 돈도 안 될 것 같고 혹시나 공시를 냈을 때 뭐 바로바로 안 들어오면 내가 내줄 여유돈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투자 쪽으로는 임대업 쪽으로는 나는 아, 돈 벌기는 좀 아닌 것 같네. 그럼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 아, 그럼 난 그냥 일단은 전세를 살아야 되겠다. 왜? 전세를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가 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실제적으로 아, 크게 내가 어려운 선택은 아니다. 왜? 임대업 관련돼서 내가 공부를 한다거나 세금적인 것을 내가 스터디를 해야 된다거나 어떤 지역에 내가 건물을 선택해야지만 싸게 건물을 잡아서 임대료를 적정하게 받아가지고 내가 매년 매년 내가 돈을 벌고 현금을 만들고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스터디해가면서 내 레벨이 올라가는 것이 아닌 일단 선택 자체가 전세를 내가 거주한다는 것은, 아, 내가 요 돈을 모아둔 돈 또는 추가적으로 필요하다면 대출 받아가지고 이 돈을 집주인에게 이 년 동안 주고 나는 뭐 대출이자 낸다거나 아니면 나중에 내가 나중에 받아갈 돈이 그, 그대로 있는 거죠. 이 돈을 까먹는다거나 이 돈이 없어진다거나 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년 동안 내가 크게 내가 어렵지 않게 선택할 수 있는 방향이 바로 그냥 전세를 산다는 이런 선택입니다. 내 전세금이 나중에 늘어난다거나 아니면 내가 투자성으로 해서 내가 전세금을 투자를 해가지고 내가 돈을 번다거나 현금 흐름이 늘어난다거나 내가 부자가 된다거나 하는 이런 쪽의 방향은 전혀 아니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연장선상으로 세 번째 선택인 전세를 끼고 내가 아파트를 미리 매수를 해두고 추후에 내가 살던지 아니면 추후에 내가 매도를 하던지 여러 가지 방향성이 있겠지만, 지금 내가 싸다고 생각했던 이런 지역에 그런 아파트를 내가 적정하게 공부를 하고 현장 임장을 통해서 골라서, 아, 일단 전세를 껴두고 나는 실제적인 거주는 딴 데 약간 상대적인 저렴한 곳에 내가 하고 있다가 지금 내가 전세를 껴두고 아파트 가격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저기를 사뒀다가 추후에 부동산 경기가 좋아지고 조금 더 정상시장으로 갔을 때 저것을 매도를 하는 경우, 그런 선택사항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조금이라도 내 일억의 가치가, 내 오천만 원에 대한 가치가 조금 더 자산적으로나 불어나 있을 확률에 높다는 쪽에 어, 이런 투자자들은 베팅을 하고 그쪽에 선택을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이 인생을 바꾸는 것에 대한 이런 선택을 한 사람들일까요? 아, 난 돈을 벌어야 되겠어. 아, 나는 지금 내 월급으로는, 지금 내 자산으로는 향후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또는 내가 은퇴를 앞두고 있는 나의 이런 노후에 어떤 내 자산이 나를 책임져 주지 않을 것 같은데 너무너무 불안한데, 그렇다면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내 인생을 바꿔볼 이런 깜냥이라 그래야 되나요? 용기라 그래야 되나요? 어떤 사람들이 그런 부자로 가는 길에 조금 더 용기를 가지고 선택을 하는 사람들일까요? 누군가는 손가락질을 받을 것이고, 누군가는 욕을 먹을 것이고, 누군가는 저 나쁜 놈들, 저 탐욕스러운 임대인들, 저 탐욕스러운 나쁜 집주인들 때문에 집값이 올라가고 전세 가격이 막 불안정하고 월세 가격이 오르는데 저 나쁜 놈들, 이런 비난을 받아야 될 것이고, 누군가는 건물주 인생을 선택해서 거기에 대한 모든 인간관계, 모든 임차관계, 건물 청소부터 시작해서 모든 공실관리, 이런 여러 가지 세금적인 것들에 대한 공부, 임대료에 대한, 대한 뭐 연체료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스트레스 등등 모든 것을 내가 감당하면서 그런 월세를 받는 인생을 선택할 것인가. 누군가는 공부를 해서, 자, 시세 차익형 투자인 거죠. 일억이라는 돈을 가지고 내가 지금 많이 가격이 조정된 곳을 내가 미리 찾아서 남들보다 반박자 빠르게 투자를 해서 매수를 하는 거죠. 추후에 부동산 가격이 조금 더 정상화되고 올라가는 그 시점에 내가 매도를 할 거야 라는 여기에 공부를 하고 그런 인생 베팅을 하시는 분들이 부자가 될 확률이 높을까요? 여러 가지 이런 내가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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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곳에 내가 탁탁 돈이 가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이 조금 더 부자가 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시는지 오늘 가만히 한번 차분하게 생각을 해보시면서 나는 향후에 어떤 쪽에 투자를 해서 어떤 쪽에 재테크를 해서 나는 부자를 가야 되겠다, 나 현금 흐름을 많이 늘려봐야 되겠다라고 그쪽에 생각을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아, 생각에서만 끝나지 마시고 걱정, 근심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닌 내 인생을 어떻게 하면 바꿀 것인가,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선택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선택할 수 있는 오늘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